아멘. 반갑습니다. 함묵나 이백사십일 일 사무엘상 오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말씀이 깨달아지고 깨달아진 그 말씀을 가지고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오늘 오 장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빼앗긴 여호와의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의 주권이 어떻게 드러났는지를 기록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를 아스돗으로 가져가 그들의 신 다곤의 신전에 두었으나 다음날 아침 다곤의 신상이 궤 앞에 엎드려져 있었고 다시 세웠더니 그 다음 날에는 신상의 머리와 두 손목이 부러져 문 지방에 떨어져, 어, 떨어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하나님은 아스돗 사람들에게 독한 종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재앙이 심해지자 아스돗 사람들은 궤를 가드로 옮겼으나 그곳 역시 큰 혼란과 종기 재앙을 겪었고 결국 궤는 에그론으로 옮겨졌습니다. 에그론에서도 같은 재앙과 사망이 이어지자 성읍이 크게 부르짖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이스라엘이 궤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방 신과 이방 땅에서 스스로의 영광과 권능을 입증하시고 언약궤가 인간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임을 깨닫게 하신 내용이 오늘 사무엘상 오 장의 내용이며 하나님의 영광 이방 땅에서 증명되다라는 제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단어는 셰키나, 증명입니다. 어, 한 청년이 유명 사립대학에 이렇게 지원하기 위해서 졸업 증명서를 제출했는데 이 졸업 증명서가 위조된 가짜 증명서입니다. 그는 이 가짜 증명서를 통하여서 화려한 배경과 또 명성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직장을 얻을 수 있을 거라는 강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면접에서 자신감 있게 학위증, 졸업 증명서를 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졸업 증명서를 받자 그의 능력을 높이 평가했으며 그리고 그는 최종, 어, 마지막 과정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회사가 아주 꼼꼼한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회사는 대학 그 본부 측에다가 이 사람이 진짜 이 학교를 졸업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보고 그 졸업은, 즉 그는 졸업하지 않았다. 즉 이 졸업 증명서는 가짜다가 판명되자마자 그는 아예 사회적으로 매장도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며 이 졸업 증명서, 나에게 무언가를 다 해줄 것처럼 보여졌던 이 증명서는 휴지 조각이 되었고 결국 모든 것이 무너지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 학위 문제 때문에 꽤 많은 사람들이 곤욕을 치렀고 또 어떤 사람은 그것을 인정하고 자신이 거짓말했던 학위를 다시 따가지고 대중 앞에 서는 사람도 보게 됩니다. 가짜와 진짜는 정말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상 오 장은 블레셋에게 이제 언약궤가 뺏기게 되어요. 이 언약궤를 뺏긴 것은 지난 사 장을 알다시피 전쟁을 통하여서, 즉 하나님을 수단 삼아서 전쟁 통해 가져왔고 지게 됐으며 전리품으로 블레셋에게 뺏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신을 이기게 한 그것을 축하하기 위해서 자신의 신인 다곤 신전 앞에다가 이 언약궤를 세워두었고 블레셋은 승리를 아주 자축하는 그러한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유함으로써 진정한 신은 우리 신 다곤이다 라는 것을 착각했죠. 그러나 그 언약궤는 단순한 전리품이 아니라 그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과 임재가 담겨 있었음을 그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의 헛된 위로는 곧바로 하나님의 권위 앞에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블레셋은 언약궤를 가져가 자신의 신 다곤 신전에 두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힘과 신의 능력이 이스라엘 신을 이겼다라고 착각하며 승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도 종종 블레셋처럼 헛된 위로를 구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지난 사 장의 이러한 일들, 십자가를 걸어놓는 그러한 일들, 또한 말씀을 해석할 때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해석하는 그러한 모든 것들, 마치 이것이 또한 교회의 직분이 나를 지켜줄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지난 사 장의 삶읽기는 여러분은 어떻게 읽으시면서 이것을 어떻게든 끊어내고 헛된 우상을 버리려는 그런 노력을 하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 장은 블레셋처럼 이러한 물리적인 소유나 종교적인 명분은 결코 참된 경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인간의 손에 포로가 되거나 세상의 어떤 성공 아래 놓일 수 있는 분이 아님을 오늘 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군대가 없이도 스스로 행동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 앞에 있는 그 다곤 신전 앞에 헛된 위로에 취해 있는 블레셋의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게 되는데, 다곤 신상이 두 번이나 언약궤 앞에 넘어졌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넘어진 상황이었고, 꼬꾸라진 상황이었고, 두 번째 상황은 다곤의 머리, 즉 지성이 무력해지는, 그리고 손과 발, 즉 발은 이제 물고기라서 없다 치고 손목, 이런 손은 이제 능력인데, 그 모든 것들이 무능한 우상임을 아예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증명해 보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의 그 중심지에 있는 그 다곤을 완전히 무력화시킴으로써 참된 경외가 무엇인지 온 블레셋 사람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진정한 경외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홀로 어떤 분인지를 목격하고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금요. 진정한 경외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홀로 어떠한 분이신지를 목격하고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할 때에 진정한 경외가 일어남을 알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이 세 번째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다곤 신상뿐만 아니라 언약궤를 경외하지 않고 함부로 대했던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도 독한 종기를 이제 내리셨습니다. 독한 종기가 내리니까 아스돗에서 가드, 에그론으로 옮겨질 때마다 재앙이 점점점 확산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내려오는 그 재앙적인 요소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공포의 대상으로 여겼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자들이 대하는 하나님을 인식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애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느껴졌던 감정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증명해 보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공포의 대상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헛된 우상, 물질, 권력, 성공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우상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 우리는 방향을 돌려야 돼요. 여전히 헛된 우상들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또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거짓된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 장을 통하여서 우리는 위로와 도전을 얻게 되는데, 우리가 약해지고 세상에 굴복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은 세상의 어떤 힘으로도 꺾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위로로 이제 위로함을 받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우리는 헛된 위로를 이제 버리고 세상이 주는 그런 헛된, 헛된 위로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우하는 참된 경외를 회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마음 그 다곤 신전 아래 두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장 귀한 한 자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귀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삶이 아니라 셰키나의 삶, 영광된 삶이 되기를 다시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오 장의 삼 읽기는 나는 하나님을 이용하고 있나요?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는지, 내 마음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점검하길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어리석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수단이나 부적으로 여겼던 모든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오 장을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은 우리의 소유나 형식에 갇혀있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의 모든 우상들이 주님의 권위 앞에 무너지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을 피하는 그런 공포의 대상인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참으로 경외해야 되는, 그리고 섬겨야 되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귀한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